안녕하십니까. 사전처럼 이용하는 민법 조문 해설 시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고요. 감정평가사나 뭐 노무사, 공인노무사, 변리사, 세무사 여기에 다 민법 총칙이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주위에 민법 총칙이 들어있는 시험, 뭐 승진시험이라든가 이런 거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좀 소개도 해주시고 광고도 좀 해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수가 너무 안 늘어요. 뭐 언젠가 계기가 있어서 늘긴 하겠지만 에, 광고를 좀 입소문 좀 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칠십이 조 칠십이 조 한꺼번에 보겠습니다. 총회 소집과 총회 결의사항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단법인의 사원총회를 말하겠죠. 재단법인에는 사원이 없기 때문에 사원총회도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총회란 사단법인의 사원총회를 말할 겁니다. 자, 우리 사단법인의 사원총회는 육십구 조 통상총회가 있었고요. 칠십 조와 육십칠 조의 임시총회가 있었죠. 그 총회, 통상총회든 임시총회든 그 총회를 소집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총회를 소집해서 결의해야 되는 것들, 그거를 규정한 게 칠십일 조와 칠십이 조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칠십일 조는 총회 소집 절차죠. 총회 소집은 통상이든 임시든 소집일 일주일 전까지 목적사항 등을 기재한 통지를 발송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일단 발송하고 기타 정관에 정한 방법으로 소집하라. 정관에서 뭐 따로 정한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 어쨌든 통지를 발송해야 되는데 정관에 정한 방법, 예컨대 뭐 메일을 발송한다든가 또는 정관에서 등기 우편물로 발송하라고 돼 있다든가, 그러면 일주일 전에 등기 우편물로 발송해야 되겠죠. 정관에 정한 방법에 의해서 통지를 발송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칠십이 조는 아까 통지할 때 목적사항을 기재한 통지잖아요. 그러니까 요것만 결의할 수 있죠. 총회는 전조 칠십일 조 규정에 의해서 통지한 사항에 관해서만 결의할 수 있죠. 물론 정관에 다른 규정이 있을 때는 그 규정에 의한다. 정관에서 통지하지 않은 사항 중에서 뭐 요러요러한 것도 결의할 수 있다라고 미리 정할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은 그 정관에 따라서 통지하지 않아도 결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총회 소집은 일주간 전에 목적사항을 통, 음, 기재한 통지를 발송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일주일의 계산이 문제죠. 이건 나중에 이제 기간 계산해서 볼 텐데요. 사원총회로 소집하고자 하는 경우 소집권자는 적어도 총회 소집일 일주일 전까지 총회에서 결의할 목적사항이 기재된 총회 소집 통지서를 각 사원에게 발송하도록 하고 있는데, 이때 일주일 전까지니까 구체적으로 언제까지 발송해야 되느냐의 문제가 생기는 거고, 요거는 이제 나중에 기간 계산 문제에서 나오게 됩니다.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총회일이 <laughs> 이월 십오일이에요. 기간을 일주라고 주로 정했잖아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기간을 일주 월년으로 정했을 때 그 기간은 초일은 산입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월 십오일이니까 이거 산입을 안 하는 거예요. 기간을 역산해야 되잖아. 그럼 이월 십사일부터 계산하는 거예요. 이게 초일입니다. 그 다음에 기간을 일주 월년으로 정할 때는 기간 말일의 종료. 자, 기간을 찾아야 돼, 말일을. 말일의 종료라는 건 이십사 시를 말하는 거예요. 말일의 종료로 기간이 만료합니다. 그 다음 기간을 주월년으로 정했을 때는 역으로 계산한다 그랬잖아요. 자, 역으로 계산한다는 건 달력으로 계산해요. 달력. 자, 달력을 보면 이월 십사일 위에 뭐가 있어요? 이월 칠일 있죠. 자, 십사일부터 일주일 전이면 이월 칠일 전일, 여기, 여기, 여기. 이월 팔일. 요게 말일이 되는 거예요. 일주일이라면. 일주일이 칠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달력을 봤을 때 일주일 전이라면 이월 십오일부터 일주일 전이라면 초일은 산입하지 않으니까 십사일. 그 전주의 전날, 요거, 요거, 이거, 요게 말일이 되는 거예요. 말일의 만료잖아요. 말일의 종료로 기간이 만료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월 십사일부터 기간을 역산해서 이월 팔일이 말일이고 말일의 만료는 역산이니까 영 시가 만료가 되는 거예요. 영 시. 결국 이사는 적어도 이월 칠일 이십사 시, 이월 칠일 이십사 시까지는 통지를 발송해야 되겠죠. 기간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역산해서 조금 어렵긴 했는데요. 나중에 기간을 역산하지 않고 정산할 때 그때 한번 이렇게 다시 몇 가지 응용을 해보면 충분히 요거 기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기타 정관에 정한 방법으로 발송하라. 정관에 만약에 등기우편물로 발송한다 라고 돼 있으면 당연히 그 방법에 의해서 일주간 전에 발송해야 되겠죠.
당연히 통지한 사항에 관해서만 결의할 수 있죠. 다만 정관에서 달리 정한 게 있다. 예를 들어서 정관에 통상총회에서는 이런 것들도 결의할 수 있다 라고 정하거나, 총회 소집 통지할 때 회의 목적사항으로 통지하지 않은 경우에도 법인의 통상사무에 속한 사항은 결의할 수 있다 라고 정관에 미리 정해져 있다면 그 정관에 따라서 통지하지 않은 내용도 결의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다만 정관에다가 통지하지 않아도 모든 사항을 결의할 수 있다, 이렇게 포괄적으로 정하면 이건 안 되겠죠. 당연히 특정 내용을 정했을 때 그런 것들은 통지하지 않아도 정관에서 정해놨다면 결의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자, 문제가 만약에 소집 통지 시에 기재하지 않은 목적사항을 기재하지 않은 목적사항에 대해서 정관에서도 정하지 않은, 통지하지 않았고 정관에서도 정하지 않은 그런 사항을 만약에 총회에서 결의했다. 법은 뭐라고 그럴까요? 원칙 무효. 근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구성원 전원이 참석하여 그 사항에 결의한 경우가 아닌 한 무효라고 돼 있어요. 그럼 반대로 뒤집으면 원칙 무효지만 만약에 사원 전원이 참석했다. 그 상태에서 의결했다. 그러면 유효다. 뭐 이렇게 보겠죠. 그래서 통지하지 않은 사항을 결의한 경우 원칙 무효. 단 사원 전원이 총회에 참석해서 결의했다. 그때는 유효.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판례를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출제가 된 게 있을까요? 있네요. 정관에 다른 규정이 없는 한 사원총회 결의사항은 총회로 소집할 때 미리 통지한 사항만 결의할 수 있죠. 그래서 반대로 정관의 규정이 있으면 통지에 기재한 목적사항 이외에 대해서도 뭐 할 수 있다? 결의할 수 있다. 이렇게도 출제가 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총회 소집 절차와 총회 결의사항에 대해서 칠십일 조, 칠십이 조를 살펴봤고요. 일주간 전은 기간 계산하는 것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결, 통지하지 않은 사항에 대해서도 정관의 정함이 있으면 어, 결의가 가능하다는 거, 어, 그런 것들을 목적 위주로 해서 칠십이 조, 칠십이 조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총회 소집 절차와 결의사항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